네, 오늘 검찰 제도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없는 이 자리에서 너무나 많은 답답함을 느낍니다. 저는 검찰 직접 수사권은 직접 수사 기능은 폐지해야 되고 그 대안으로서 검사가 수사 지휘하고 반대로 경찰은 그 직접 수사를 하되 검사의 지휘를 받는 것이 가장 견제와 균형에 부합하는 제도라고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핵심은 지금 현재 거대 경찰 권력의 탄생입니다. 그 13만의 경찰 병력, 그리고 방대한 정보 경찰, 거기다가 그 집권 정치 권력이 직접 국가수사위원회를 통제하는 중국식 공안 통치의 탄생을 이제 곧 눈앞에 두고 있는 것인가 하는 데 대해서 굉장히 자괴감을 금할 수 없습니다. 검찰 문제가 많았죠. 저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검찰 고위 간부까지 지내신 우리 의원님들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저는 중간에 검사장 승진도 하지 못하고 퇴임했지만은 그런 분들 입에서 검찰을 해체해야 된다는 그 검찰 해체의 최선봉에 서신 그 모습을 보고 너무나 자괴감을 금할 수 없습니다. 저는 강력한 검찰개혁주의자이고 그 다음에 검찰개혁을 해야만 앞으로 우리나라의 미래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논의되고 있는 민주당에서 발의한 검찰개혁 법안은 우리나라 형사사법체계를 완전히 망치는 것이며 우리나라의 민주주의 형사사법제도를 적어도 50년 이상 후퇴시키는 제도라는 점을 분명히 경고를 드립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과연 우리 집권 민주당에서 과연 책임지실 수 있겠느냐, 그리고 앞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 검찰개혁은 정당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느냐 물으면서 이 자리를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 황명규 교수님.
반대하지 않습니다. 저는 강력한 검찰개혁주의자입니다. 김용민 의원님이 저하고 대검 검찰개혁위원회에서 1년간 활동했었습니다.
아니, 진술 시간 다 쓰셨습니다.